2025년 10월 30일 기준 펌프펀 코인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보유자 대응 전략이나 신규 진입 관련해 개별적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우선 최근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펌프펀은 업비트 기준으로 현재 약 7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4% 하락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하락으로만 보기엔 무리가 있는 흐름이죠. 최근 며칠간의 움직임을 보면 5원대 저점 구간에서 빠르게 회복세를 이어오며 직전 고점 부근인 8원 부근까지 단기 상승 랠리를 펼친 바 있습니다. 현재는 그에 대한 일부 눌림 조정이 진행 중으로 해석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틀 전부터 대량 거래량을 수반한 양봉이 연달아 출현했으며 7.9원을 터치한 후 다소 급한 조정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당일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도세보다는 매수세의 관점이 아직까지는 살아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6.8원 부근에서 강한 매수세 유입이 있었던 점도 주목할 부분이죠. 이러한 기술적 흐름과 함께 최근 시장 이슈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펌프펀은 이름 그대로 펌프, 즉 펌핑을 목적으로 설계된 유틸리티 코인으로 특정 커뮤니티나 SNS 기반 활동과 연계해 단기 시세 급등락을 유도하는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최근 일론 머스크 관련 밈 코인들과 함께 주목을 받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일부 거래량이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특히 며칠 전 테슬라 연관 루머와 함께 트위터 등에서 "Pump is back이라는 해시태그가 떠오르며 단기 투기적 수요가 한꺼번에 몰린 바 있었죠. 다만 이러한 밈코인 성격의 프로젝트는 항상 급등만큼이나 급락의 리스크도 동반하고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번 펌프 역시 8원을 돌파하지 못한 채 일부 차익 실현 매물에 눌리며 7.4원대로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조정 구간에서도 여전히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고점 대비 급락이 아닌 계단식 눌림이라는 점은 단기 상승 흐름의 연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단서일 수 있습니다. 펌프펀의 중기적인 관점에서의 전망은 상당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펀더멘털보다는 커뮤니티 기반 이슈, 트렌드, 유명 인사들의 멘션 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가치평가보다는 수급 중심의 전략이 우선시되는 것이죠. 특히 이러한 코인은 정확한 타점에서의 진입과 적절한 대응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7원 초반대 구간에서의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만약 이 지지선을 지켜낸다면 다시금 8원 돌파를 시도할 수 있는 구조로 이어질 수 있겠지만 반대로 무너지게 된다면 매물대가 부족한 구간이기 때문에 빠른 낙폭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만 현재까지의 흐름만 보면 거래량이 실려있는 상태에서의 눌림이기 때문에 조정 이후 추가 시도 가능성도 충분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한편 커뮤니티 이슈 측면에서는 펌프펀이 다시 한번 SNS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식 채널에서 일정 수량의 토큰을 소각하겠다는 언급이 있었고, 이는 수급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재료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공식 발표로 확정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저 루머 수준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 또한 변동성 확대의 요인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펌프펀은 현재 상승 추세의 중간 조정 국면으로 판단되며 단기 기술적 반등 여력은 아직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펌프펀 특유의 테마성 급등과 급락, 그리고 커뮤니티 이슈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특성을 고려하면 보유자의 경우 분할 매도 또는 분할 매수 같은 유연한 전략이 필요하고, 신규 진입자는 명확한 손절 및 목표가 기준을 설정한 뒤 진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전략과 타점에 대해서는 공개적인 자리보다는 개별적으로 조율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급등 코인을 잡고 싶어도 타이밍이 안 맞고 손절은 늦어서 손실이 커지고 결국 수익을 내지 못한 채 지쳐버리는 분들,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투자 고민, 그 답을 실시간 대응 시스템 안에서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리죠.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100% 무료 안내로 실시간 급등 종목 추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그리고 빠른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무료라면서 진짜 괜찮을까? 네, 이 질문 거의 모든 분들이 처음에 하십니다. 하지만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죠. 자, 무료인데 이 정도면 네, 유료 서비스보다 낫다. 요즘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합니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혼자서 모든 흐름을 다 읽어내는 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매일 쏟아지는 시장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패턴을 기반으로 급등 시그널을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그 결과 회원분들은 남들보다 먼저 급등 신호를 잡고 단기 수익을 효율적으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내용은 간단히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달라집니다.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수십 개의 종목 중 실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해 드립니다. 즉, 확률 높은 종목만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거죠. 단순히 뭐 이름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급등이 가능한지 시장 흐름과 매수세 분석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 결과입니다. 실시간 거래량, 체결 속도, 네, 그리고 차트 내 변곡점 포착 알고리즘으로 이 시점에서 반등이 가능하다는 구간을 찾아냅니다. 이게 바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타이밍이 다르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추천이 아니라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을 함께 제공합니다. 언제 들어가야 하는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언제가 전부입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변동이 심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대응이 늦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변동 상황을 체크하고 즉시 알림을 통해 대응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매도 준비하세요. 추가 상승 여력 있습니다. 조정 구간 잠시 관망하세요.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쁘더라도 이 시스템 하나면 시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럼 비용은요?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이용료, 별도의 결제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한정 무료 지원입니다. 문자 숫자 7 전송만 하시면 실제 급등 종목 추천부터 매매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레이더 실전 감각과 자동화 시스템이 결합된 플랫폼입니다. 시장에 따라 즉시 전략을 조정하고 예상 변동 구간을 미리 공지해드립니다. 즉 여러분이 불안해할 틈이 없습니다. 시장이 급등하든 조정하든 언제나 대응 전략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자, 이제 여러분께 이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투자 지금 제대로 되고 있나요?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010-9959-6611로 문자. 내용은 단 하나, 숫자 7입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수천 건의 실시간 패턴 분석, 수백 개의 종목의 시세, 흐름 추적, 그리고 실제 구독자들의 반응까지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그 모든 데이터가 한 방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잡은 사람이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단순히 추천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네, 핵심 시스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분석되는 수백 개 코인 중 상위 가능성 코인만 선별해드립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변동 구간에서 정확한 진입, 이탈 시점 제시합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급변 시 즉시 대응 공지 및 리스크 조정 가이드 제공해드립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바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됩니다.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이 두 단어는 단순한 해시태그가 아닙니다. 저희의 목표이자 철학입니다. 누구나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파는 걸 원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 반대로 행동합니다. 왜일까요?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그 답을 제공합니다. 지금이 진짜 저점인가? 이 구간이 고점 신호인가? 이걸 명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전송, 숫자 7을 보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무료로 급등 종목을 확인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안내받고 실시간 대응 전략으로 수익을 지키는 시스템. 이건 단순한 정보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0% 무료 안내, 급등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략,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가능 전략 모두 지금 참여하신 분들께 제공됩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숫자 7이라고 남기세요. 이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잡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주저하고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지금 바로 010-9959-6611 숫자 7 전송하시고 진짜 실시간 대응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수익은 준비된 시스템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무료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